정부가 김포도시철도의 극심한 혼잡을 완화하기 위해 버스 전용 차로를 지정하고 여기에 출퇴근 시간대 셔틀을 대거 투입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조용국 기자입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십사일 오전 김포공항 국제선 청사에서 김포골드라인 혼잡 완화 긴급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회의는 지옥철로 악명을 떨치고 있는 김포골드라인 김포공항역에서 지난 십일일 오전 십 대 여고생과 삼십 대 여성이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쓰러지는 일이 발생하자 대책 마련을 위해 열렸습니다. 원 장관은 현재 김포시 관할인 고촌에서 개화는 버스 전용차로로 지정됐으나 서울시가 관할하는 개화에서 김포공항은 지정돼 있지 않은 상황이라며 김포골드라인 대체 수단으로 출퇴근 시간에 많은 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차량 정체가 일어나기 때문에 시민 입장에선 버스를 이용하고 싶어도 이용할 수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를 향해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미지정된 버스 전용차로 구간에 대해 즉각 전용차로 지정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서울시가 보다 전향적 자세로 버스 전용차로 문제에 임해달라고도 촉구했습니다. 국토부는 고촌역과 풍무역에서 김포공항역까지 직행하는 셔틀버스를 대폭 늘린다는 계획도 내놓았습니다. 당장 혼잡도가 극심한 상황에서 지티엑스디 개통과 오 호선 연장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리므로 버스 전용차로 지정과 셔틀 투입부터 하겠다는 것입니다. 김포골드라인에는 열차 오 편성이 내년 구월 추가로 투입됩니다. 이날 회의에서 국토부와 김포시는 김포골드라인 혼잡 문제 해결 티에프를 구성하고 철도 운영기관과 합동 상황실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